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마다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참된 예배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참된 예배는 바른 기도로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드리고 그리고 기도 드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과의 교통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열심히 출석하고 하나님 말씀도 듣고 찬송도 하면서 그 마음이 깨어지지 아니하고 맹숭맹숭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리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상하는것으로서 우리의 영적인 생명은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누구든지 다할수 있습니다. 어떤 어린아이라도 말을 못해도 외마디 소리로 아빠, 엄마란 말은 할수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나와서 외마디 소리로 부르지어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조리 있고 바르게 기도할 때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도 풍성히 받게 됩니다. 그러면 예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100% 효과 있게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주는 오늘 바른 기도를 할수 있는 길을 여러분과 함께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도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원망과 불평과 탄색을 가지고 혹은 내 마음에 간절한 욕구만 가지고 나가셔 하나님께 통곡하며 부르지는다면 이것은 잘못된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장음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먼저 감사함으로 하나님 문에 들어가며 찬미함으로 그 재단에 들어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향기로운 감사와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 마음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을 생각하고 내 자신을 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 중심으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나갈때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밤에 나가서 저 금푸른 하늘을 쳐다볼때 거기에는 저 수많은 별들 저 수십억만 개의 별들 그별 하나하나가 다 우리 지구 덩어리보다 크오니 얼마나 광대하신 하나님이여 그루가스나 하나님이요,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을 보고 감격 감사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우리가 사는 이 땅을 보게 될지라도 이 육대주에 이렇게 많은 풀과 나무들이 형형색색으로 살고 있고 수 많은 곤충과 짐승이 살고 있으며, 50억의 사람이 살면서 일용할 양식을 얻고 있으니, 이 얼마나 하나님은 크시며, 저 히포, 그수 많은 양의 물 속에 사는 저 의족들을 하나님이 다 지었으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방대하시며, 위대하시며, 크시나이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를 여러분이 생각해낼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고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입술로서 표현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신을 다해서 표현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십시오. 하나님 이와 같이 감사와 찬양을 받게 마땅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께서 진실한 의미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꽉 들어차면 여러분 자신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란 문제와 티끌도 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사상 속에 하나님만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 찬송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관계를 맺기 위해서 친히 성경을 통해서 당신 자신이 어떠한 분이란 것을 계시해 주었음이니 성경에는 첫째로 하나님께서 나는 야외 이레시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예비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끊임없이 염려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나는 야외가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다 예비해주겠다고 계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둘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나는 야웨 라파라고 계시합니다. 라파란 말은 의사란 말인 것입니다. 너희가 병들면 약을 먹고 주사 맞고 수술 받고 혹은 좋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음식을 먹으며 휴양에서 나을 수도 있지만 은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도 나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야외 라파로 계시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를 통해서 혹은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오늘까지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마음의 병 육체의 병을 고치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계시해 주셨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야외 니시로계시하고 있습니다 야외, 우리의 깃발 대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많은 수렁에 빠지고, 늪에 빠지며, 절망에 허우치길 때가 있습니까? 환란날에 내게 불어라. 내가 너와 같이 하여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려는 리 하나님께서는, 야외 니시로서 우리 성리의 깃발이 되십니다. 우리는 패배하는 인생이라도 야외 하나님을 모시고 의지하고 살면은 우리의 패배를 야외 계시는 성리의 깃발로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야외 샬롬으로 계시으셨으니 야외 우리의 평강이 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평화보다 더 귀한 것이 되십니다. 우리는 세계의 평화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정의 평화를 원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가슴 속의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세상의 인간이 만든 평화란 것은 쉽게 산산쪽 박살이 나는 유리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잃어버릴 수 없고 깨어지지 않습니다. 야외 샬롬 나는 너희 평화가 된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마음속에 깊숙이 모셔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기면 하나님의 그 평화가 우리 의 영혼을 가득 채우는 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다섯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야외라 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야외, 너희 목자가 되신다. 야외는... 신한 목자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양과 같이 있어야 목자가 됩니다. 양을 떠나 있는 목자는 목자가 아닙니다. 양과 함께 있고 함께 자고 함께 일어나고 양을 인도해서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또 잔잔한 물가에 가서 물을 마시게 하는 것이 목자인 것입니다. 원수가 오면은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를 막고 양들을 인도하는 것이 목자입니 야외 하나님은, 라, 라, 너희 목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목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같이 살아야 되는 것이며, 우리와 함께 계셔야 되는 것이며, 그러므로, 성경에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나는 야외에 찌득해누라고 말하셨습니다. 나는 야외에 너를 의롭게 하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 중에 태어나고, 이 세상에 추악하고 더러운 죄는 다 지었었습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한 것입니다. 그러나 야외에 계신 우리에게 신이 우리 죄를 다 씻어 주시고 우리에게 의롭게 만들어 주셔서 하늘 나라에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일곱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야외 삼마라고 말한 것입니다. 나는 항상 그기에 있나니라. 네가 있는 그곳에 내가 항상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은 저 별들 저 건너편에 아득히 먼 곳에 계신다고 생각이 되는데 성경은 야외께서는 나 이개려면 야외 삼마라 나는 바로 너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므로 우리가 어떠한 역경과 풍랑 속에도 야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하고 또 찬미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미할 뿐이라 나와 이와 같은 연관성이 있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참미합니다 하나님이여 날 위해서 예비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며 나의 성리의 깃발이 되시고 평화가 되시며 목자가 되시고 나의 의가 되시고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참미합니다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사 십자가에 못 박아 몸짓고 피를 쏘다 나 같은 죄인이 예수를 통해서 용서받고 구원받아 이 위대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일곱 가지 은총을 누리게 만들어주시 저는 하나님 아버지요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와야 될것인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현재 나와 나에게 관계된 일들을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습니까 우리 같이 죄로 찌들어진 인생을 진토와 그런 무득에서 건져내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기도할 때마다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나를 불러 주지 않으셨으면. 나는 죄악에서 찌들어져 죽고 말았실 것인데, 진토와 그런 무드기에서 일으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32년 전에 폐병으로 피를 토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쯤 벌써 땅 속에 묻혀 백골이 진토가 되어야 될 건데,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32년 전에 나는 빈손 들고 아무것도 없이 서울로 올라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섬기며 주의 백성들을 숨길 수 있게 주심을 감사하고, 먹고 입고 마시고 살수 있도록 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온 가족과 식구들을 다 구원하시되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감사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자기 개인의 소속한 모든 것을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가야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 것을 감사하고 찬미하고 하나님이 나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 것이라 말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내게 주신 축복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나갈 때, 하늘문이 여러분 위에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그 문에 나가며, 아 찬양함으로 그 앞에 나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기도하면, 수많은 기도가 헛되게 드리는 기도가 되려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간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 간구하는 기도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나가서 내 개인의 구할 것 구하는 기도인데 이 간구의 기도에는 반드시 회개의 기도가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예수 믿고 구원 받은 사람이라도 매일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매일같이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매일 얼굴을 씻고 매일 손발을 씻는 것처럼 매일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 자신을 씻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도 자기를 타당화하고 고집을 부르고 죄를 감출려 고 하는 자는 가차없이 버리시면 그러나 죄를 짓고 깨어져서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극휼히 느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 그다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소원을 날아야 됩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소원이 있잖아요. 저는 하나님께 나오면 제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50만 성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간건하게 하옵소서 우리 50만 성도의 가족들을 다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내 주야의 소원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강남 제2성전이 완공되게 하시고 우리 교육관이 지어지게 하시고 우리 라디오 텔레비전 문서전도가 천하에 나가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세계 각지에 있는 선교사와 그 가족들이 하나님은 총중에서 잘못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내 인에 속한 내 모든 자녀와 가족들을 위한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성령의 인도대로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셔서 원하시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내 마음에 인도하시는 대로 간절한 간구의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기도는 생활의 기도가 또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시나 혹은 집에서나 기도문에서 금식하고 체리하고 부르지어 기도하는 것 좋습니다만, 이 기도를 마치고 내가 집에 돌아와서 내가 사회 생활할 때 생활 속에 기도와 예배가 따르지 않으면 입으로 한 기도는 다 무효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 기도란 무엇일까요? 입술로 한 기도와 함께 우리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 니가서 7장 8절에 보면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야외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우리의 입으로 한 기도가 효과가 되는 것이니 그러므로 생활 속의 예배, 생활 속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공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는 혼자 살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선악의 제재를 공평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정에 끌려서 공평을 굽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부모이기 때문에, 내 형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 이웃이기 때문에, 내 동창선 후배이기 때문에 공의로 행하지 못하고 불의하게 공의를 굽힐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부패해질 때는 나라의 권력기관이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권력형 부패를 행해서 내 일가친척 내 아는 사람에게 특전을 주고 특별히 도와줍니다. 이렇게 되면 나라의 범죄가 꽉 들어차고 나라의 기강이 서지 아니하고 사회가 혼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지 참 민주주의가 되지 못하고 독재적인 권력이 들어와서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인정에 걸려서 특정인들을 특별히 돌보아주고 공의를 굽히게 되면 그 나라는 평화가 없어지고 분명이 사라지고 말며 국민 간의 분열이 생기고 죄악이 꽉 들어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나라를 민주화하고 모든 나라 정치를 사람들 앞에 펼쳐놓아서 모든 것이 공의롭게 되도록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공의를 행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고사에 보면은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조조가 나라를 다스리는데. 그 나라 백성들 가운데 군인들이 말을 타고 봄철이면 술을 먹고 보리밭과 밀밭에 뛰어들어가서 전쟁 놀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리밭과 밀밭을 다 밟아서 농사를 망가치며 농부들이 그만 낙심이 되어서 농사를 안 지으려고 합니다. 농사를 안 지으면 양식이 부족하게 되고 군량미가 없어지면 전쟁을 할 수가 없고 나라가 쓸수 없습니다. 그래서 임금된 조조가 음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봄철에 술을 먹고 말을 타고 밀밭이나 보리밭에 들어가서 전쟁놀이를 하든지 밟는 사람은 공중앞에 끌고 나와서 참수해서 그 목을 매달아놓게 되십시다그음한 명령이 나오고 난 다음에 제일 처음으로 밀밭에 들어가서 말을 타고 밀밭을 밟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만 임금인 조조가 술을 그나하게 먹고 말을 타고 돌아오는데 그 말이 옛날 습관을 따라서 밀밭으로 뛰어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말을 타고 밀밭을 뛰고 보리밭을 짓밟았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보고 입을 딱 벌렸었습니다. 조조가 술에서 깨어나고 자기가 행한 일을 알자 사람들은 전부 다 긴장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말에서 내려서 문무백관을 모아놓고 백성들 보는 앞에서 사형 형태를 갖다 놓고 그게 목을 얹어놓고서 목을 쳐라 그랬습니다. 내 목을 쳐라. 법은 법이다. 임금이 나라의 법을 세워시면 이 법은 백성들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임금도 이 법에 적용된다 내 목을 쳐라 그러니 문무 백관이 임금의 목을 치라니 임금이 목을 치고 나면 은 나라가 망하고 마는데요 모두 다 엎드려서 말리고 그러고 모두 다 잘못했다고 빌고 다시는 밀밭에 아무도 안 들어갔다고 회개를 하고 그러십니다 그러나 뭐 막무가내로 목을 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다가서 말려서, 임금님의 목을 치는 대신에 임금님이 탄 말, 이준 말을 끌고 나와서, 그 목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목을 온 사람이 보는 장안에 매달았습니다. 그러자 그 명령이 추상 같았습니다. 그가 그러니까 공의를 행했기 때문에, 이 시에는 어떤 누구도 감히 말을 타고 밀밭에 들어가서 밀을 밟지를 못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적게나 크거나 우리 생활 가운데 공의를 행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공의를 행하는 것이 참된 기도요 예배입니다. 이것이 따르지 않니하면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생활 속에서 인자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인자는 남을 무시하고 몰인정한 그런 생활태도가 아니라 용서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3절로 35절에 보면 어느 임금이 자기 신하들을 불러놓고 빚진 것을 다 청산하라 그랬습니다. 한 신하가 나오는데 임금님에게 1만 달란또 빚을 줬습니다. 미화로 약 1천만 달러, 한화로 하면 약 80억 원의 빚을 줬습니다. 여러분 80억 원의 빚이니 한 사람이 어떻게 갚습니까? 임금은 추상같이 이 빚을 갚아라 못가게 되던 이놈을 팔고 처자를 팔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라도 빚을 회수하라. 그렇게 명예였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땅을 치고 울면서 임금님이여 나를 용서하고 살려주면 내가 뼈가 으스러지더라도 가겠나? 이다고 했습니다. 하도 불쌍한 전경을 보고 임금이 그만 그 모든 80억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다 뛰고 꿀리며 기뻐하며 왕궁에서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자기 친구 한 사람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이 사람에게 100대 나리 빚을 졌는데 미화로 약 2,000불. 한국 돈으로 말하면 160만원 정도 빚을 졌습니다그 친구 멱살을 딱 잡고, 야, 이놈아, 내빚 갚아라. 여보게, 시간만 주면 내가 160만원 가깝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당장 갚아라. 당장 내가 돈이 없다. 그러니까 끌어다가 감옥에 쳐넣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본 다른 친구들이 마음이 굉장히 부했습니다 어찌 저렇게 무례한 짓을 하냐 자기는 80억 원을 탕감 말하시면서 친구의 160만 원 탕감만 해주고 잡아서 감옥에 가다니. 그래서 이 사실을 임금에게 보했습니다 임금님이 대노하셔서그 사람을 잡아라. 잡아와서 무릎을 꿇은 자놓고 말하십니다. 야, 이놈아, 내가 네가 간구함으로 80억 원을 내가 탕감해 주는데. 너는 마땅히 너의 친구 100. 60만 원 빚진 것을 탕감해 줘야 마땅하지 않은 가 이놈을 잡아 셧. 오게 너, 그 돈을 다 갚을 때까지 고통을 주라. 그 말씀하시고 예수님이이 임금님이 하신 말씀을 자세히 들으라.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가 진정으로 너희 이웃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에게 이렇게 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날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가 응답받지 않냐고. 가정의 고통이 끊이지 아니하고, 혹은 몸이 병들고 괴로움을 당하는 이유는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말로 다할수 없는 은혜를 받고 큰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부모를... 이웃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음악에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고통의 감옥에 넣어서 고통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참 기도와 예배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생활 속에 용서하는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생활의 기도요, 생활의 예배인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행동하는 예배요 기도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겸손입니까? 고개를 떨어뜨리고 허리를 굽신거리고 다니는 것이 겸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겸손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할 때 이것이 겸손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어디에서 교만하게 되었나요? 그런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실천하지 않아서 교만한 자가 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참으로 실천적인 살아있는 예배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경청해서 들었으면 이것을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름으로 사랑하는 성들 여러분, 오늘부터는 말로만 기도하지 말고 행위로서 기도하며 말로만 예배하지 말고 행위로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참 예배란 것은 기도할 때나 중심으로 생각하지 말고 나를 잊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받을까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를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우리와 사랑으로 연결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하고, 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하여서, 무엇 받으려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줄 것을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쁨을 얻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의 기쁨을 주실 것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 원수나 사람을 두려워하셔, 사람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회개하고 통의하고 자복하고 내 구할 것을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집에 돌아와서 내가 일퇴에가서 직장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행하면 여러분과 나의 예배는 완전한 것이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완전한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에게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